우러전쟁과 한국. 같은 뿌리를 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왜 이렇게 적대적인 관계가 되었을까? 한민족이 고구려, 백제, 신라로 나누어졌듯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는 키예프 공화국이란 같은 뿌리에서 갈라진 나라이다. 그런데 어쩌다가 이렇게 적대적인 관계가 되었을까? 그 이유는 스탈린 시절의 홀로도모르 라고 불리는 대기근 사건이 주원인이다. 우크라이나는 세계 삼 대 곡창지대 중의 하나이다. 우크라이나 땅은 흙토이며 뭘 심어도 잘 자라는 풍요의 땅이다. 그런데 공산혁명 후 스탈린이 부농들을 처형하고 집단농장을 만들었다. 농사짓는 기술을 가진 부농을 다 처형했으니 그런 것이다. 그리고 열심히 해도 자기 것이 안 되는데 누가 열심히 농사짓겠는가? 천구백삼십삼 년 어느 날 단 하루 만에 이만 팔천 명이 굶어 죽었다고 한다. 굶어 죽는 사람 때문에 집단 농장의 인구가 삼분의 일로 쪼그라들었다. 소련은 식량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인들을 굶겨 죽었다. 당시에 약 오백만에서 천만 명이 굶어 죽었다고 한다. 우크라이나인들은 이 대기근을 홀로도모르라고 부르며 매년 기념일엔 곡식 나타를 흩뿌리며 원혼을 달랜다고 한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우크라이나인들의 공산당에 대한 반감은 엄청 커졌다. 독일이 우크라이나 지역으로 쳐들어오자 해방군이라고 오히려 환영했다고 한다. 아무튼 이렇게 두 나라는 뿌리가 같은 나라이지만 이러한 연유로 적이 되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의 친서방 정권이 들어서면서 러시아어를 금지시켜버리고 우크라이나어만 사용하게 하고 나토 가입을 결정하자 친러시아인은 반발하였고 돈바스 지역을 중심으로 독립을 선포하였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서는 정부군과 독립 선포한 돈바스 지역과 내전이 발생한 것이다. 이들 분쟁 지역은 민스크 협정으로 휴전을 했다. 한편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민스크 협정을 지키지 않았다고 비난했다. 그 이유는 자체 주민투표를 허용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자체 주민투표를 하면 주민들이 크림반도처럼 러시아와 합병을 결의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였다. 암튼 푸틴은 돈바스 지역을 독립국으로 인정함으로써 우크라이나로부터 크림반도에 이어서 돈바스 지역까지 빼앗았다. 따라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갈등의 주요 원인을 제공한 것은 공산주의 이념이었다. 공산주의 이념은 파라다이스를 약속하지만 실제는 원한과 분노, 그리고 질투심을 부추겨 지옥을 만들었을 뿐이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선전선동으로 무지한 이를 앞세운다. 한국은? 평화 타령 불러대면 평화가 온다고 믿는 멍청이들이 아직도 꽤나 많은가 보다. 이번 우크라이나를 보라. 우크라이나에 힘이 없으니 우크라이나에 평화도 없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우리는 평화를 원한다.
우리는 전쟁을 원치 않는다. 아무리 소리쳐도 아무 소용이 없다. 우크라이나 단독으로는 러시아에 대항할 힘이 없으니 나토에 가입하려고 몸부림치는 저 모습을 보라. 동맹을 간절히 구하고 또 구하고 있다. 그러나 러시아와 충돌을 원치 않는 나토에서는 완곡하게 거절했다. 자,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어떠한가? 대한민국은 세계 최강대국 미국과 천구백오십삼 년 한미상호방위조약 동맹을 맺은 후 육십구 년이 지나 거의 칠십 년 그동안 한국은 평화와 번영을 누려왔다. 소련 중공 군대를 등에 업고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북한 김일성. 이 육 점 이오 전쟁으로 삼백만 명 이상이 죽었다. 부상자는 더 많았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한미상호방위조약이 맺어진 후 그동안 무슨 난리가 있었나? 전쟁이 있었나? 아니다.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을 겪으면서 수백만 명이 굶어 죽은 아시아 최빈국이 되었는데 한국은 세계 십 대 강국. 동맹이란 이렇게도 중요한 것이다. 그러나 이재명 후보가 중국에서 제일 큰 방송국인 관영 씨씨티비 인터뷰에 나와서 자신이 대통령 되면 한반도에 배치된 미국 사드를 철수시키겠다고 선언했다. 그러면 한미동맹이 무사할 것 같은가? 한미동맹이 무너지면 그동안 누려왔던 평화와 번영이 어찌 될 것인가? 나라 자존심만 운운하면서 전시작전권 회수하고 사드 철수시키고 한미동맹 무너지면 어찌 될까? 힘없는 놈은 아무리 몸부림쳐도 힘있는 자들과 친구해야 함이 맞는 말이다. 대한민국이 중국을 이길 힘이 있나? 러시아를 이길 힘이 있는가? 중국, 러시아 이길 힘은 없어도 북한 핵무기에 대항할 힘은 없어도 평화타령 불러대면 평화가 오는가? 북한 그들이 평화 외치면서 악수하면서 핵무기 개발하는 것을 보고도 평화를 외친다. 평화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네 집 강아지 이름인가? 과거 노무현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미국에 특사를 보낸 적이 있다. 그들이 주한미군 철수 운운했었다. 우리는 자주국 방하겠다면서. 그때 미국 국방장관이 럼스펠드였다. 한국 특사들 주장을 다 듣고 럼스펠드가 유명한 말 한마디 했다. 자주국방. 그것 좋은 말이다. 하지만 우리 미국도 자주국방을 다 하지 못해서 여러 나라들과 동맹을 맺는다. 힘이 부족하면 동맹을 맺고 그 관계를 지켜야 한다. 그게 살 길이다.